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래들 매집 완료된 종목을 포착해 왔습니다. 다음 달 안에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이 종목들 중에서요, 지금 한 개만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정보력 하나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종목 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힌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바이낸스가 이달 말까지 스테이블 코인 비유에스디의 대출과 담보 서비스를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기존에는 비유에스디를 삼 퍼센트의 연이율로 대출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다만 바이낸스에서 테더 같은 이런 다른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출과 담보 서비스를 받을 수는 있어요. 자, 그리고 바이낸스는 지난달에도 비엔비 체인, 아발란체, 폴리곤, 트론, 옵티미즘 이런 데서 지금 비유에스디 인출 중단했는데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죠. 그리고 바이낸스가 사용자들에게 지금 내년까지 비유에스디 잔액을 다른 법정화폐나 코인으로 바꾸라고 이거 권장하고 있다고 해요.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뉴욕의 금융서비스국 엔아이디에프에스가 이 비유에스디 발행을 담당하던 팍소스한테 발행 중단 명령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팍소스가 규제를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그랬던 거예요. 바이낸스도 이 문제 때문에 지금 다른 블록체인에서 비유에스디를 발행했다는 비판을 받았었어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팍소스는 바이낸스와의 협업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했고, 자, 내년 이월까지 모든 비유에스디 환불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참고로 비유에스디는 한때 테더나 유에스디씨 다음으로 큰 스테이블 코인이었어요. 자, 지난해에는 시가총액이 이백삼십억 달러 정도 됐는데 지금 겨우 이십이억 삼천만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큰 타격을 입었다는 거겠죠? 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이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 코인베이스가 싱가포르에서 정말 큰 성과를 거뒀답니다. 바로 싱가포르 통화청에서 결제기관 라이센스를 받았다는 건데요. 자, 이 라이센스 덕분에 코인베이스는 이제 싱가포르에서 지급결제 서비스를 제대로 제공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자, 코인베이스 측도 이번 라이센스 획득을 통해서 고객들과 투자자들에게 더 다양하고 풍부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다고 설명했어요. 자, 그리고 어, 싱가포르가 지금 코인베이스한테는 아주 중요한 위치예요. 자, 왜냐하면 코인베이스가 싱가포르에서 지금 웹 삼 점 영, 이 웹 삼 점 영 스타트업 열다섯 개 이상에 투자했거든요. 정말 큰 활동 보이고 있죠. 그 외에도 코인베이스는 세계 각지로 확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코인베이스의 자회사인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이 이 버뮤다에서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선물 상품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자격도 받았다고 하네요. 여러분, 정리하자면 코인베이스가 지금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다양한 라이센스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로서는 정말 눈여겨봐야 될 포인트입니다. 이 구간에서 제가 스톰엑스를 추천드렸었죠. 요즘 스톰엑스 차트를 보면 이렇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 이렇게 짬처리 무빙 나와주고 있죠. 어, 상승 이후에 이렇게 가는 방향은 저는 지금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중간에 조금 가격이 확 떨어진 부분이 있어요. 원래 양봉 중간값에서 조금 조정이 있었는데 여기 장대봉 있죠. 이 봉이 음, 빨강색일 수도 있고 파랑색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파랑색 봉을 음봉, 네, 빨간색 봉을 양봉이라고 부르죠. 네, 중간값이랑 여기 중간값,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부분이 바로 스톰엑스가 지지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스톰엑스가 이렇게 지금 죽여버린 상황이에요. 지금은 세력들이 스톰엑스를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제 만약에 이 라인에서 구 점 사 원에서 손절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네, 여기서 한번 털린 거예요. 자, 반대로 이 구간이 왔을 때 매수로 가야겠다 하면 매수로 갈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 저는 잘 잡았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 이제 아무 문제가 없었고요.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을 때 이미 익절을 했고 그리고 나서 지금 물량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 저는 개인적으로 스톰엑스가 돌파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상승 나왔다가 이제 한번 맞고 떨어진 상황이 있었죠. 여기서 이 라인, 특히 이 라인 주목해 주세요. 이거 굉장히 강력한 저항 라인이거든요. 자, 만약에 이 저항 라인을 여기서 돌파하게 된다면 그 위에서 안착하고 더 상승할 여지가 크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상승하려다가 맞고 좀 빠진다면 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상황에서는 double bottom 같은 이런 패턴 그려주면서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습니다. Double bottom 패턴을 그릴 때는요, 이 저점이 구 점 오 원 라인을 깨지 않고 그 위에서 형성돼야 돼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이 진행될 거고요. 자, 여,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올라가고 double bottom 살아서 상승 추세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요. 자, 한 번, 두 번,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되겠죠.
두 번째까지는 못 뚫을 수도 있지만 세 번째는 뚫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힘이 좋다고 느껴진다면 바로 뚫고 올라갈 겁니다. 이 라인을 그냥 바로 뚫고 올라가요. 자, 만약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구간에서 bottom 한 번만 그려주고 여기서 돌파를 시도하고, 예, 근데 만약 돌파를 좀 못하면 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도 각오해야 됩니다. 요즘 스톰엑스는 마치 경주마처럼 달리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제 조언 드리고 싶은 건 이런 코인에는 짧게 짧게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짧게 수익 내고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이 훨씬 안전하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힌트 언제 나오나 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 힌트 나갑니다. 여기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난 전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어, 여기 번호로 종목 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